시골에선 유일한 대중교통수단인 버스를 이용하기 참 불편한데요. 인적이 드문 오지 마을일수록 한 시간에 버스가 한 대 다닐까 말까입니다. 심지어 안내를 해주는 전광판도 잘 없어 한 번 버스를 놓치면 언제 오나 마냥 기다려야 하는데요.
어머니 방금 누구한테 전화하신 거예요?
창복이 아니 저 기사님한테.
<laughs> 방금 뭐라고 했죠? 창복이? <laughs>
네? 창복이? 그때 마을회관 앞으로 다가오는 택시 한 대. 기다렸다는 듯 올라타시는 어르신들을 태우고 구불거리는 시골길을 달려갑니다.
어머니 그럼 이 마을까지는 버스가 없는 거예요?
없으니까, 없으니까 그 택시표를 준 거예요.
큰 길이.
멀어서 우리.
어머니 그럼 이거 없었을 땐 어떻게 했어요? 저 큰 길까지?
큰 길까지 걸어가.
걸어가서 차 탄다게요.
택시를 탄 덕분에 편하게 이동은 했지만 만만치 않은 택시 요금이 걱정인데요. 그런데 택시 요금으로 백 원만 내는 어르신들.
요금은 딱 백 원인가요?
예.
네? 택시 요금이 백 원이라고요? 아니, 대체 백 원 택시가 뭐죠? 광양시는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한 지역의 마을 주민들이 마을회관에서 관내 목적지까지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백 원 택시를 운행하고 있습니다. 백 원 택시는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한 곳을 위한 교통편의 서비스인데요. 지자체별로 택시 또는 소형 버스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택시를 이용한 주민이 백 원을 내면 정부와 지자체가 나머지 금액을 택시회사에 지급하기 때문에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. 버스 운행보다 운영 비용은 줄어드는 효과까지 거두고 있습니다. 현재 시골뿐 아니라 대중교통이 불편한 도농 복합지역 등 전국 백육십 개의 지역에서 필요할 때 이용할 수 있는 교통서비스로서 아산시에서는 마중버스를 투입하면서 주민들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는 한편 중대형 버스를 운행할 때보다 운영비를 대폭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시행으로 버스 운영 감축이 요구되는 곳은 백 원 택시와 소형 버스 운행을 늘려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정우입니다. 예, 누님, 지금 갑니다. 예. 팔십이 넘었는데도, 예, 할매 지금 갈게요. 그러면은 나중에 싫어해. 할매다 그런다고.
어. 만나면은 아까 뭐라 그랬어? 할매가 뭐예요? <laughs> 앞으로 누님이다 그래. <laughs> 그게 팔십이 넘어도 다 누님 누님 그래.
만족도가 높은 만큼 이용하는 분들도 나날이 증가하고 있는 백원 택시.
내가 자 택시 나와갖고 기사님도 좋고 우리도 좋고. <laughs>
좋죠 뭐.
잘해주고 그런 게.
잘해주고 우리 또 기사님이 또 좋으시고.
예, 기사님 잘해주고.
예, 조심히 다녀오세요.
예, 잘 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다녀오세요.
예, 또 미장을 싣고 와야지.
어쩌면 단순한 교통수단이겠지만 백원 택시는 이동이 필요한 이들에게 찾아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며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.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백원 택시. 앞으로 많은 분이 이용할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.